여기 만손초네요. 만손초. 여기 백봉 꽃이 피었어요. 백봉꽃, 백봉, 백봉, 백봉꽃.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봉꽃. 아우, 꽃이 아직 이렇게 피려고 활짝 피려고 뭐 쏙 입을 다물고 있네요. 백봉꽃. 얘는 용월. 용월 이렇게 키가 이렇게 큰데 요거 육천 원 적혀 있어요. 육천 원. 프랭크, 프랭크. 얘가 창, 창들 중에도 여름에 얘네들이 제일 물이 빨개요. 제일 빨간 것 같아요. 프랭크. 이런 애들은 레인드라. 이 다크아이스, 다크아이스. 여기 와서 처음, 어우, 새로운 아이들이 또 많이 있네요. 다크아이스. 이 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삼 두짜리도 있고요. 아무래도 건강한 아이들이 자구도 많이 내니까 그 데려가실 때 요런 고를 때 뭐 자구 세 개짜리, 네 개짜리 요런 네 개짜리도 있거든요. 같은 가격에 요거는 얼굴이 큰데 두, 이 두예요. 칸테. 칸테. 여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다육이들이 아, 녹아내린대요. 녹아내려. 너무 뜨거우니까. 여기는 자동화 시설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 뜨거운 낮 열두 시부터 세 시 정도 이렇게 하우스를 좀 닫아주면 좋은데 이 뜨거운 햇볕을 다 다육이들이 받고 있어요. 움둥자 금입니다. 자동화 시설이 안 돼 있어가지고 빛깔이 아직도 얘는 홍상새수 같은데 아닌가? 프랭크 홍상새수 같은데 얘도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네요. 잎에 프릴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. 이, 잎에. 어. 레인드랍이 여기 또 있네. 레인드랍 팔천 원. 응. 여기도 꽃핀 거. 백봉, 백봉.
여기는 지금 수련이에요. 수련, 수련. 여기 사도. <gasps> 여기 자구 보세요. 건강한 아이들이 자구도 많이 낸다잖아요. 어, 여기 자구가 몇 개야? <laughs> 육천 원 써있어요. 육천 원. 아, 이제, 이제 한여름이라 이제 아저씨도 이제 다육이들 이제 좀 덜 데리고 온대요. 다육이들이 너무 뜨거우니까 뜨거운 볕에 녹아내린다고. 에케베리아. 잎 끝이 뾰족해요. 잎 끝이. 잎 끝이. 잎 끝이. 다크아이스예요. 다크아이스. 아까 보여드렸나? 다크아이스 이렇게. 얘도 이두. 머리 크네. 하나. 이두. 다크아이스 사천 원이에요. 사천 원. 여기 삼두도 있네요. 삼두도. 이런 애들이 건강한 아이들이 다 자구도 많이 낸다고 하니까. 여기 이름 도냉고. 어? 런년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런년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완전히. 도냉고. 도냉고. 오천 원 적혀있는데 도냉고. 런년이도 잎이 이렇게 생겼거든요. 런년이랑 비슷한 아이는 하트 모양, 잎끝이 약간 하트 모양으로 돼 있더라고요. 아, 이렇게 언뜻 보면 이 완전히 런년이에요. 도냉고, 도냉고. 여기 수련. 여기 자구 많은 애들이 있네. 도냉고예요, 도냉고. 응? 런년이랑 비슷한 아이. 잎끝이, 잎이 진짜 런년이랑 똑같아요. 색감도 런년이가 이런 식으로 물들더라고요. 저 물 들어가면서 약간 바-, 이렇게 회색빛 돼서 이런 식으로. 근데 얘가 더 예, 색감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우리 집 런년이는 아직 요렇게 밝은 핑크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. 얘는 화이트 라인이래요. 삼천 원. 화이트 라인. 하엽진, 하엽을 안 떼어줘서 그렇지 이런 아이들 아주 건강하네요. 화이트 라인. 여기, 여기 포트도 있어요. 화이트 라인. 얘는 또 아르제래요. 아르제. 시트리나랑 비슷한데 잎이 훨씬 짧은 것 같아요. 얘는 짧아요. 그러면서 잎이 더 많고 잎장이 굉장히 많네. 여러 겹으로. 색감은 시트리나랑 비슷한데. 아르제 사천 원 돼 있네요. 사천 원. 여기 삼 도.
요런 아이들 블루 서프라이즈. 아, 잎 좀 오므리고 있네요. 얘네들이. 블루 서프라이즈. 잎이 여러 겹으로 이렇게 쌓여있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. 블루 서프라이즈. 얘네들은 다 일두네요. 일두. 얘가 더 잎이 많은 것 같아. 굉장히. 아, 얘도 장미꽃처럼 잎이 그냥 여러 겹을 쌓여가지고 오므리고 있네. 얘네들이. 요 뒤에 있는 애는 펜지예요. 펜지. 사구, 사두짜리도 있고 오두짜리도 있고 뭐 저 뒤에는 굉장히 많네. 자구들이. 베이비 핑거예요. 베이비 핑거. 레몬베리. 어, 아이스베리, 아니 아이스 그린, 아, 아이스 그린 말고 그 비슷한 애 누구지? 아이스 그린 뭐 레몬베리랑 얘네들이랑 굉장히 비슷하네. 요런 거 오천 원대 있네요. 요런 거 자구가 네 개예요. 네 개. 자구 네 개. 레몬베리 자구 세 개. 여기 얼굴 큰 애가 세 개나 되네. 레몬베리 오천 원대 있어요. 다크 아이스 아까 보여드리지 않았나? 에케베리아 이것도 육천 원. 에케베리아. 위에서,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얼굴 다크 아이스. 요거는 도냉고, 도냉고 오천 원. 수련, 수련. <laughs> 청포도, 홍포도 있잖아요. 얘는 청포도 같아요. 요 아이는 스노우, 아니 피치스 웨이브래. 피치스 웨이브. 피치스 앤 크림이 아니고 피치스 앤 크림이 아니고 스노 피치스 웨이브. 좀 비슷하면서도 입장이 굉장히 짧네. 목대가 있는 애들 같아요. 스노우바니. 스노우바니. 이렇게 하엽을 안 띄워줘서 그렇지 아주 얼굴이 깨끗한 애들이, 애들이에요. 스노우바니, 스노우바니 사천 원. 피치스 웨이브 육천 원. 요거는 삼 두, 요거는 사 두. 아까 보여드렸죠. 에케베리아.
얘가 아까 뭐였지? 레몬베리, 레몬베리. 피치스 웨이브. 방금 전에 봤죠? 피치스 웨이브. 육천 원. 방금 전에 얘 누구예요? 방금 전에 봤는데 스노우바니, 스노우바니. 사천 원 돼 있어요. 사천 원. 이런 애들도 선인장 종류도 되게 많아요. 바리다, 요런 애들은 바리다. 치안가? 얘 하얀 꽃 굉장히 여러 겹된 꽃으로 피어요. 봉두래, 봉두. 봉두. 얘 남봉옥. 얘는 사만 원 돼 있네. 얘 비싼 애인가 보구나. 응. 올 때마다 마케베니아 금 보여드리는데 얘는 마케베니아 금 오만 원이고요. 요 큰 애들이에요. 얘네들은 약간 목대가 밑에가 형성되어 있는 애들이고, 요 아이는 좀 삼만 원 적혀 있는데, 마케베니아 금 삼만 원 적혀 있는데 조금 작아요. 얼굴이. 얼굴이 작고 아직 얼굴이 작아요. 삼만 원 됐네요. 페리금. 페리금. 어. 꽃 활짝 핀 거 보세요. 꽃 활짝. 얘가 제일 사방에서 꽃 다 터뜨렸어요. 이 아이들. 이 아이들. 아, 갑자기 또 이름이 군날, 군날. 얘는, 얘네는 꽃 보려고 이렇게 키우나 봐요. 군날. 요 아이 마드리드 금이에요. 마드리드 금. 이만 원 적혀 있네요. 얼굴이 오두예요. 얼 다섯 개, 다섯 개 있어, 얼굴이. 밑에도 이게 지금 하엽 져서 하엽이에요. 하엽 띄어내면 돼요. 뭐 하엽 띄어내면 되고 아주 실하네. 오두. 오두. 얘는, 얘는 사두네. 마드리드 금. 색감이 아주 은은하면서 굉장히 화려, 화려한 듯해요. 화려해요. 마드리드 금. 얘네는 금이라 금인 건지 이름이 마드리드 금인 건지 정확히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금이라 금인 게 아니고 이름이 금인 것 같아요. 이름이. 색감 아주 훌륭하죠. 아주 고와요. 아주.
얘는 무슨 철화예요. 미니고성 철화인지 뭔지 철화, 철화인데 뭔 철화인지 모르겠는데 잎이 굉장히, 철화치고는 잎이 굉장히 커요. 철화가 풀리지도 않았는데 좀 잎이 굉장히 커요. 보이시려나? 밑에도 아주 이렇게 목질화가 아주 어, 되는 중. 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? 이 줄기가 아주 건강해 보여요. 너무 목질화가 많이 지-, 진행되면 얘네들이 이 수관이 막혀가지고 잘 물을 못 빨아들이더라고요. 그 너무 목질화된 게 좋다고만은 또 볼 수 없겠더라고요. 키우면서 보니까 얘는 미니고성이래요. 미니고성. 얘는 누구지? 저기 같아요. 얘 희성미인 같은데 색감이 다 빠졌네. 희성미인 아닌가? 줄기가 많이 오래된 나이 줄기, 희성미인도 이렇게 줄기가 굵어지더라고요. 얘는 철화인데 러우 철화예요. 러우 철화. 아, 굉장히 커요. 오만 원 적혀있네요. 굉장히 커요. 햇빛이 있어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러우 철화 오만 원. <laughs> 용월, 홍용월, 홍용월. 용월이, 용월이 이렇게 많이 갖다 놨네. 아, 예. 잎이 물 잘 주고 그러면 잎이 이렇게 좀 전에 보여준 아이예요. 잎이 이렇게 커지네. 아주 이쁘네. <laughs> 이 아이들도 에오니엄 속에 에오니엄 같은데요. 에오니엄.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놔뒀네. 아, 이거 보세요. 이 안에 겹겹이 잎이. 얘네들이 지금은 좀 휴면에, 휴면이고, 휴면기고, 이제 가을 겨울 되면 얼굴 활짝, 어, 펴질 것 같은데요. 이 아이는 좀 얼굴이 좀 펴졌는데, 한 아이가 펴질 것 같아. 아직은 얘네들이 휴면기라 얘네들도 굉장히 색감도 좋은 것 같고요. 어, 뭐 제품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애들, 어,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저는 아주 작은 애들을 좋아해가지고 뭐 아유, 이렇게 큰 애 데려다가 둘 데도 없고. 얘도 밖에 나왔는데 밖에 매대에 얘도 에오니엄 아, 속의 아이들 같아요. 이름은 정확히 얼굴을, 그래도 얘는 얼굴을 조금 펴줬네. 좀 전에 본 아이하고 색감이 좀 다르지요. 외형상은 비슷한데 아, 이 아이들은 좀 물이 빠져서 그랬, 그렇지, 제가 옛날에 작년에 옷 입으면 딱 좋을 아이들 가, 같다고 굉장히 입장이 두툼하고, 얘가 진한 갈색으로 물드는데 그 잎에 이렇게 털 같은 게 무슨 뽀송뽀송한 뭔 털, 털이 있어요. 이렇게. <coughs> 이게 팡이에요, 팡. 아, 이 팡 애기들이고, 예, 에오니움 속의 아이들 얼굴 보세요. 얘네들도 뭐 흑법, 흑법사, 척법사처럼 이렇게 얼굴은 같은데 색감이 다르죠? 은행목, 은행목. 색깔이 하나에 엄청 커요. 엄청나게. 어, 방금 전에, 아, 얘가 팡이다. 얘가 이름이 팡, 다른 이름이 뭐 몬테스트란가? 그래요. 팡이에요. 얘가 팡. 흑법사. 아, 얘네들 일월금이잖아요. 일월금. 팡이랑 비슷한 아이, 아이, 아이지 얘는 팡이 아니네요. 보니까 입 끝이 달라요. 입, 아, 같은데. 근데 제 팡은 요 뒤에 돌기가 있는데 얘네들은 돌기가 없는데 얘는 팡이 아닌 것 같아요. 좀 전에 저기 본 애가 팡이고 팡 몬테스트라 다른 이름. 얘는 울주목. 울주목 제품들을 이렇게 갖다 놨네요. 얘는 이름 뭔지 몰라요. <laughs> 염주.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애들도 잘 데려가던데. 얘는 캉캉. 아, 또 에그리넘도 있고. 이렇게 익스펙트리아 철화 제품. 좀 이렇게. 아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